제가 나름대로의 기준을 정리했는데요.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첫 번째 레슨, 디자인 선택하기. 일반 아이폰 십칠은 아이폰 십육과 디자인이 동일하지만 그 외에 아이폰 새로운 라인업인 십칠 에어, 프로, 프로 맥스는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많이 바뀌었는데요. 먼저 새롭게 등장한 에어 라인의 가장 큰 특징을 보면 두께가 오 점 오 밀리미터고 무게는 백사십오 그램으로 아이폰 역사상의 가장 얇은 모델이며 휴대성이 진짜 좋은 모델이라는 점인데요. 바형의 싱글 카메라를 탑재한 새로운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시리즈의 디자인이 낫다면 아이폰 십육 시리즈를, 새로운 도전 정신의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낫다면 아이폰 십칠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레슨, 성능을 살펴보기. 이번 십칠 시리즈에는 자체 개발한 씨원 모뎀이 탑재되면서 배터리 효율도 더욱 좋아지고 통신의 안정성도 훨씬 더 개선됐다고 합니다. 기본형과 에어 모델은 에이 나인티 칩셋, 프로와 프로 맥스 라인에는 에이 나인티 프로 칩셋이 탑재됐는데요. 심지어 프로 라인업에는 램도 십이 기가 램으로 올라가면서 중저가형 노트북들과 성능을 견주어 봤을 때 전혀 부족하지 않는 성능을 자랑합니다.